예, 오늘 할 거 뭐죠?
그 귀담경찰 스토리 탈출맵이래요.
그 공포 탈출맵이라고 했는데 퀄리티가 좋아 보여서 가져왔고요. 근데 모르겠어요. 뭐 금방 네, 깰 수 있을 것 같기도 하고. 자, 스타트 할게요. 주의!
네.
이 이야기는 픽션입니다. 이의 이야기에 나오는 모든 인물, 관광서, 맞아, 저거, 플레이 시에 주의 부탁드립니다. 예.
예.
팀 아토 시네마틱 마인크래프트 프로젝트.
어라? 잠깐만!
어머, 깜짝아.
어머, 소리 너무 큰데?
그니까. 잠깐만.
겨우 탔네.
겨우 탔네.
에이, 문 좀 잡아주지 그랬어.
나 왜 소리가 안 들리냐?
응? 못 보던
안 들려?
아, 들린다.
얼굴인데? 아, 네가 이번에 오기로 한 그 신참이구나. 반가워. 뭐라고 말 좀 해봐.
이거 더빙 소리 아니야?
이렇게 겁이 많은데 테스트는 어떻게 통과한 거야? 뭐, 테스트를 통과했다는 건 그만한 자질이 있는 거겠지.
전체 음량을 줄이면 작아지는데 목소리만 줄이고 싶은데?
그래, 이왕 이렇게 만난 김에 서로 통성명부터 하자.
나도.
없는 것 같은데?
네? 통성명이라.
반가워. 난 너의 신참 교육을 담당하게 된 앨리스라고 해.
앨리스.
오늘부터 네 옆에 딱 붙어서 너에게 우리 조직에 관한 모든 걸 알려줄 거야. 물론 실전 교육도 할 거고.
어?
음.
아니에요. 그것만은 제발.
얘가 왜 이래? 너 테스트도 비교적 무사히 통과했잖아. 그걸 다 통과해놓고 얘가 여기선 왜 이런데?
그건...
뭐, 그건 앞으로 차근차근 물어보도록 할게.
그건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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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귀여운데?
도착했네. 하여튼 여긴 내려가는데 너무 오래 걸린다니까. 이왕 만난 김에 지금부터 기지를 천천히 안내해줄게.
네.
기운 좀 차려. 우리가 하는 일이 죽으러 가는 일도 아니잖아. 뭐 옛날에는 많이들 죽기도 했다지만. <laughs> 그냥 해본 소리야. 요즘 기술이 얼마나 발전했는데. 기운 차려. 너무 그렇게 의기소침해 있으면 다른 애들이 괴롭힌다.
싹.
죄송합니다.
죄송합니다.
그래도 사과는 똑바로 할 줄 아는구만. 난 공포에 벌벌 떨면서 아무 말 안 하길래 벙어린 줄 알았지. 하긴 아무 말도 못하면 어떻게 이딴 부서에 들어왔겠어?
놀리지 마세요.
너 놀리지 마세요.
저도 노력하고 있다고요.
나도 노력하고 있다고요.
이제야 똑바로 말 좀 하네. 그래, 그렇게 기운 차려야 보기 좋지.
응.
감사합니다.
감사는 나중에 하고 따라와.
따라와.
여기서 길 잃어도 난 모른다.
난 몰라.
네? 잠깐만요!
잠깐만, SB!
선배님!
여기가 보안실이야. 이름만 들어도 알다시피 보안을 담당하는 곳이지. 이건 비밀인데 우리 조직은 보안이 워낙 강해서 보안실이 두 개다.
그거 참 신기하네요.
너 언제까지 그 텐션으로 있을 거야?
슬슬 짜증났다, 이 새끼.
선배가 후배에서 억지 텐션 부려야 되겠어.
응.
노력해 볼게요.
야, 이 싸가지야.
그래, 계속 가자.
걔 볼게요.
여기서 밑으로 내려가면 돼. 그리고 지하 3층으로 가서 앞으로 가면 기록보관소가 있어.
기록보관소는 뭘 하는 곳인가요?
기록보관소는 말 그대로 우리가 해결한 사건을 기록해놓은 문서가 있는 곳이야. 아, 그래. 너 같은 겁쟁이에게는 우리가 어떤 사건들을 해결했는지 한번 보여주는 게 좋을 것 같네.
저 겁쟁이 아니거든요? 그냥 좀 내성적일 뿐이지.
아, 너무 에겐남 냄새나.
그래, 뭐. 일단 따라와봐.
야, 에겐남을 넘어서 폐급이야.
완전 무시하고 있어.
저 속마음도 너무 찐따 같아. 날 완전 무시하고 있어.
왜 그러세요?
그래, 이게 제일 좋겠다. 너도 분명 그 테스트 했었지?
뭐요?
이 부서 입단 테스트 말이야.
에, 에.
네.
입단 테스트 어떻게 하게 됐어?
그게 적성검사를 통해서 추천받아서.
그 적성검사라는 거 만들게 된 이유가 바로 이거야. 우리 조직 역사상 최악의 케이스. 케이스 브라운.
저 같은 신참이 그런 걸 봐도 되는 건가요?
여기선 경력 같은 거 안 따져. 여긴 재능충이 지배하는 세계거든. 그런 재능충들 중에서 이 사건의 주인공은 우리 부서로 활동하기에 가장 탁월한 재능을 받았지.
그게 뭔데요?
와우.
머저리인 재능.
<laughs> 뭐 소리?
에?
예?
뭐, 들어보면 알아.
나잖아? 저 흰 머리가 우리 시점이겠지?
그럴 것 같은데? 저 앨리스는 내가 아닐 것 같아.
오케이. 어, 너무나도 유능해 보여.
어, <laughs> 10년 전. 여보세요?
<laughs>
어, 그래. 나다. 나요? 나하고 말씀하셔도 누구인지. 야, 이 새끼야. 네 <laughs> IP 목소리도 못 알아보냐? 어, 아버지! 어쩐 일로 전화 주셨어요? 오랜만에 목소리도 들을 겸 겸사겸사 뭐. 아, 아버지! 아버지가 이렇게 허투루 전화할 사람이 아니라는 걸 제가 모를 리 없잖아요. 그래, 내가 누굴 속이겠냐. 그래도 너도 명색이 형사인데. 네 말이 맞다. 무슨 일이신데요? 너한테 직접 만나서 할 중요한 이야기가 있다. 오늘 오후 6시 우리 집으로 올 수 있겠니? 오늘이요? 오늘은 좀 바쁜데. 부탁이다. 꼭 오늘이어야만 해. 그래도 오늘은 알았다. 다음에 다시 연락하마. 호로 새끼.
와.
아니, 아빠가 부르면 가야지. 아버지는 평소 여러 번 부탁할 성격이 아니신데 대체 무슨 일이 있으신 거지? 브라운!
브라운!
아, 그 네가 해라.
브라운! 아, 뭐야, 넘어갔어.
오!
오늘 옆 동네 놈들까지 다 오는 큰 회식 자리잖아.
예, 예. 아, 네, 가야죠.
그래, 그럼 좀 이따가 장식당으로 오라고.
네, 알겠습니다.
무이,
우리가 그럼 브라운인가? 아하.
나 보여?
어, 나 보여. 오케이, 갑시다. 장식당이 어딜까?
오케이.
여긴가?
이렇게 써있, 뭐.
어휴.
어, 브라운! 여기야, 여기. 어서 와서 앉으라.
자, 우리 브라운 형사가 내달 말에 승진한댄다.
와우!
자자, 그럼 우리 브라운 형사를 위해 건배 한잔 하자고.
겜베이!
남겨진 우리 형사 딸이들을 위하여.
겜베이!
깜빠이!
어이, 브라운.
어머.
어머,
요즘 아버지랑은 잘 지내고 있냐? 야, 듣고 있어?
아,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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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듣고 있습니다.
자식이 왜 그래? 무슨 일 있냐?
아, 별거 아닙니다. 아, 괜찮습니다.
어휴, 말해봐. 무슨 일이야?
<laughs> 그게 사실은.
네?
아, 저 잠시만 밖에서 바람 좀 쐬고 오겠습니다.
야! 브라운!
반장님 목소리가 좀 젊네.
그니까.
아, 오늘 참 X같다. 씨발. 반장님 밖에는 왜?
자네 무슨 고민이 있는지 한번 털어놔봐.
<laughs> 네. 아, 낮에 아버지와 전화님에 대해 말한다.
그랬구만. 그래 뭐, 그럴만도 하지. 아버지께 가봐.
네? 진짜로 그래도 됩니까?
그래, 너 아버지랑 떨어져 산 지 꽤 됐잖아. 가끔은 서로 얼굴 보면서 얘기하는 게 좋다고. 나도 아니다.
아, 왜요?
여튼 어서 가봐.
아, 말해줘.
이런 쓸데없는 위기지사 자리보다 가족이 더 소중하지.
아, 정말 감사합니다.
그 대신 내일 서류 정리 네가 다 해라.
네.
<laughs>
<laughs> 오!
어머. 아니, 집 가는데 뭐 등산을 해요?
등산로가 저기인가? 반장님, 꼭 아버지와 이야기하고 오겠습니다.
그래.
<laughs> 여기 마을이고, 아, 여기가 등산로 맞네. 오케이, 오케이. 후, 여길 오는 것도 정말 오랜만이네. 여길 언제 와도 음침하다니께. 아버지께서는 나를 왜 그렇게 급하게 찾으셨던 거지? 어서 아버지를 뵈야겠어. 그렇다네요. 조금 무서운 것 같기도, 뭔가 퀄리티가 좋아가지고.
나 아직 하나도 안 무서운데?
뭔가 무서울 것 같아.
어. 아, 집에 가면 아버지 막 귀신한테 죽어 있는 거 아니야?
Flag 세우지 말까? 존나 갑자기 무섭네. 어?
어머?
뭐야, 집에 다 왔어?
어?
저게 뭐지? 어! 저게 뭐지? 사람의 형체가 보이는데! 무서워! 안 보이는데?
뭐가 보여?
아니, 안 보여. 나 심지어 손가락으로 가리고 있음, 지금.
아, 진짜 쪼다 새끼 어떡함?
<laughs>
오, 씨발 깜짝아. <laughs>
뭐야, 내가 왜 여기 서 있지? 이럴 때가 아니야. 어서 아버지께 가보자. 우리 어디 방향으로 왔냐?
어, 그냥 일로 가면 되는 거 아니야? 우리 TP 한 거 아니야?
아, 오케이, 오케이. 야!
<laughs>
몰라, 존나 들어가기 싫어.
여기가 집이야? 아닐 거 아니야? 왜 일로 가는 건데? 이건 터널이잖아요.
여길 지나가면 집이 있는 거 아닐까?
어머, 지나간 거야?
어, 여기 이렇게인가? 그런 듯? 다행이다. 저기를 지나오는 거였으면 나 오줌을 지려버렸을지도. 근데 뭔가 오랜만에 재밌는 탈출맵을 만난 것 같아서 기분이 좋달까?
나 이런 퀄리티 좋은 건 처음 해보는데?
분명 아버지 집이 5번지였지. 마을 호수 옆이니 가보자. 호수?
출입금지. 오케이. 절대 안 들어가죠?
나중에 이런 데 꼭 들어가야 됨.
<laughs> 그니까. 야, 근데 shader quality 좋다.
그러니까 이 땅 젖은 게 너무 느조신데?
아, 인벤토리의 지도 모양으로 갈 수 있대. 인벤토리의 지도 모양. 귀산호? 마을 입구. 야, 호수 옆이라고 했던 건데 귀산호가 호수겠죠?
그런 거 같은데? 근데 여기가 어디야?
모르겠어. 여기가 호수인 것 같은데? 저긴가 보다, 그러면. 어.
어머,
뭐야? 피의 냄새가 난다. 탄지로 된 거 아니야?
그니까.
이 위화감은 설마. 아버지, 아무 일도 없으신 거죠? 제발! 어머! 어머, 뛰어간다, 뛰어간다, 뛰어간다!
어머, 어머.
<laughs>
어머, 어머, 어머.
제발! 아버지!
어!
어?
아버지 너무 젊으신데?
뭐야지! 아니, 아버지의 전화를 받고 좀 더 빨리 그곳을 향했다면 아버지는 죽지 않았을지도 모른다. 아, 아버지 힘들었나 봐. 내가 조금만 더 빨랐다면 반드시 내가 찾아서 무엇을 죽여버리겠어.
어.
어? 아, 타살이야?
아, 이렇게, 근데 이렇게 좀 딸하신 것 마냥 해놓은겨?
그냥 위장살인가 봐.
아,
귀담경찰.
얘 뭘 보고 타살이라고 확신한겨, 그럼?
형사니까?
그래도 좀 빌드업이 있었잖아. 뭔가 좀 아버지가 아들을 찾았었고, 좀 안 좋아 보이셨고, 했던 그게 있는데?
야, 막 거의 유서처럼.
어, 오늘 꼭 와줬으면 좋겠는데, 오늘이 아니면 안 돼. 약간 이런 느낌이었잖아.
어, 그런가? 국과수. 이제 결과가 나오겠지.
사망 추정 시각은 오후 5시에서 6시. 사인은 목졸림에 의한 타살로 추정.
어머,
약물을 사용한 흔적이나 겉으로 크게 보이는 외상의 흔적은 없지만 몸싸움이 있었는지 약간의 생채기가 존재해. 그리고 목에는 저항흔이 남아있고 손톱에는 피해자 자신의 피와 살점, 그리고 검은색 실 몇 가닥이 발견됐어.
그렇다는 건.
맞아. 누군가 검은 옷을 입고 약간의 몸싸움 뒤에 마론 씨를 제압한 거지. 그 과정에서 마론 씨는 범인의 옷을 손으로 건드렸고 그 후에는 바로 목이 졸려 살해당했어.
헐, 마룬5.
아이고.
말도 안 돼요. 아무리 나이가 조금 있으시라고 정신 결산이고 그렇게 시간을 제한하려면 아니라고요!
헐.
내 말이 그 말이야. 아주 약간의 생채기 정도만 존재하는 걸 보면 아마 단 몇 초 만에 마룬 씨는 제압당했을 거야.
엥? 그렇다는 건
맞아. 범인은 프로. 다시 말해 이건 철저히 계획된 계획범죄라는 거지.
우리 아버지가 뭘 잘못했는데 왜 하필 우리 할아버지여야 되는 건데? 말도 안 돼요. 아버지가 집어넣은 범인은 모두 아직 감옥에 있다고요. 대체 누가 이런 짓을.
뭐 확실한 건 몰라.
<laughs>
시체에서 얻을 수 있는 정보는 이게 한계야. 나머지는 직접 가서 수사하는 수밖에.
크소! 반장님, 제가 이 사건 수사해 주시게 하나요? 저거 안 됩니까? 부탁드립니다. 오네가이.
하지만 자네도 잘 알잖나. 영국한 사건에는 관여하면 안 되는 것을.
맞긴 해. 아, 제발 오네가이. 제발 반장님. 반장님도 그러지 않으신가? 이깟 위계질서가 뭐가 중요하냐고. 하지만 너는 오늘 서류 정리를 해야 되는 거 아니야? 오네가이 시마스.
가족 별로 기억하고 싶지 않은 일이. 그깟 위계질서가 뭐가 그렇게 중요합니까? 저는 제가 가장 사랑하는 사람을 잃었다고요.
어머, 나를 잃었나 봐.
어째 한 얼간이랑 겹쳐
네?
<laughs>
보이는군. 브라운, 너에게 단 한 달 특수수사 권한을 부여하겠다. 아버지의 죽음에 관한 진실을 무슨 일이 있어도 꼭 밝혀내도록.
아리가또 반장님.
미제 사건으로 끝내면 정말 혼날 줄 알아. 알겠어?
네, 감사합니다, 람쥐. 우리가 이제 수사를 하면 되는 거야? 3시간 뒤. 어? 어머.
어, 무전기?
어? 아버지, 제가 꼭 진실을 밝혀내 드릴게요. 아버지 집을 수색하세요. 오케이.
아니,
여기는 접시. 아, 하얀 파티클 볼은 F를 누르시면 이렇게 F. 오, 싱크대는 말라 있어. 우리 아버지를 죽인 오마에 죽여버리겠어. 코로스.
아니, 아버지 집 너무 좋은데?
그러니까. 아, 여기 있다. 검은색 옷이 있어. 시물은 여기서 떨어졌을 가능성도 있겠어. 그럼 그 검은색 옷이 우리 아빠 옷이라는 거야?
응?
여기, 여기. 과거살인, 귀신 부검 필요. 딱 네 단어만 적혀있다. 아, 뭐지? 그럼 아버지가 왜 돌아가신 거야?
브라운.
깜짝아.
아, 반장님 진짜 죽고 싶어?
들리나?
네, 반장님 무슨 일이십니까?
철수 명령 떨어졌어.
어, 왜요?
철수 명령 떨어졌다고. 어서 경찰서로 복귀해.
우리 아버지 자살한 거 아니라고! 이건 내가 해야 된다고. 수사관은 어떻게 된 겁니까? 반장님!
어서 복귀해. 다시 말하지만 이건 명령이다.
취소! 취소!
이거 너무하잖아요.
아, 깜짝 놀랐네. 와,
그러니까 나 귀신 나오는 줄 알았어.
나도.
실마리, 계란말이.
맛있겠다.
하, 대체 언제 다시 수사를 갈 수 있는 거야? 받은 한 달도 충분히 짧았는데 이렇게 시간이 끌어서야. 아무것도 못하고 끝내는 건 너무 억울쓴. 젠장.
브라운, 반장님이 잠깐 오래.
반장님 무슨 일이 있는 건가요? 아, 반장님.
미안하네, 브라운.
왜?
나는 또 과거를 되풀이할 운명이었나 보군.
그게 대체 무슨...
상부의 지시가 떨어졌네.
응?
우린 사건 수사 권한을 잃었어.
왜?
아니, 애초부터 우리에게 권한이 없었던 거지.
왜? 그러니까 무슨 말인데?
나도 몰라, 모른다고. 상부에서 대놓고 이렇게 꼬부시는 건 처음 봤어. 별소리를 다 하더군. 감을 잃었냐, 까라면 까라. 그게 이 바닥이다. 내가 정말 못 같지 않은 위계질서고.
내 아버지가 돌아가셨다고! 내가 진짜 아버지를 막고 아버지를 찾아갔다면!
하초.
반장님이 말했듯이 그 망할 회식에 안 가고 아버지에게 갔더라면! 아버지, 아니, 가족이 소중하다는 걸 계속 강조하지 않았습니까?
브라운, 우리는 공권력이다. 공권력은 맨 위에서 휘두르는 거지.
야, 됐어. 나 혼자 가라고 할 거야.
브라운! 브라운! 귀신 들린 놈들이 또 심할서나 보내오겠군.
응? 귀신 들린 놈들이 심할서나 보내겠군? 뭐라고 한 거야? 무전기와 총기를 챙기세요.
그,
어?
어, 어, 나가는 문 있지?
아씨.
총기 보관실.
아, 여기 있다. 총기, 브라운의 권총과 무전기.
어,
야, 너가 권총 가져. 내가 무전기 가지고 있을게. 아버지의 집으로 이동하세요. 근데 야, 들어갈 수 있냐?
그러니까 이 막힌 거 아니야?
아버지, 제가 꼭 아버지의 억울함을 풀어드릴게요. 아이고.
잘도 풀어주겠다.
<laughs> 마을이 이렇게 작냐? 어? 여기 사건 현장이야? 일반인 나 일반인 아닌데. 돌아가세요. 나는 이 관할 담당 형사요. 사건 현장에 들어가게 해주쇼. 응? 우리 부서에 브라운이라 사람은 없소다. 우리 부서? 무슨 말이야 그거? 뭐 알 건 없고 꺼져. 우리 부서 외에 외부인은 출입할 수 없습니다. 대체 그깟 부서가 뭐길래 못 들어갑니까? 에이씨 짜증나게 꺼져. 선배 잠깐 여기 좀 와봐요. 왜?
무슨 일인데? 이 구역 담당이었던 브라운입니다. 아하! 그 뭐냐. 여기 피해자가 대개 아버지라면서요? 맞아요. 저희 아버지입니다. 그러면 오히려 발 뻗고 주무실 수 있는 거 아닙니까? 대체 그게 무슨 개소리야?
엥?
우리 부서가 담당하면 웬만하면 해결됩니다. 오히려 <laughs> 청장님께 감사해야죠. 이깟 사건에 이 정도 요원이나 투입했으니. 이깟 사건?
미친 새끼.
뭐? 너 신발 다 했어? 아무튼 사건은 당신 없어도 잘 해결될 테니 빨리 들어가 보세요. 공무집행방해로 경찰이라는 작자가 구속되기 싫으면. 여기서 깽판을 쳤다가는 내가 아니라 반장님이 잘린다. 여기서 칼날이 할 수 있는 일은 없었다. 그놈의 위계질서가 대체 뭐라고. 나는 수상함을 뒤로하고 우선 경찰서로 다시 돌아갔다. 하늘에서 아버지가 살해당한 그날처럼 비가 내리기 시작했다. 장마철 마냥 쏟아지는 비는 칼날과 눈물샘을 무뎌지게 만들었다. 더 날뛰는 것은 어린 나의 짓이다. 충분히 알고 있다. 분명 알고 있는데도 눈물이 흐르는 걸 막을 수 없었다.
아이고.
비는 뜨겁게 불 켜진 눈시울을 금세 식혔다. 우는 것조차도 내 마음대로 되지 않았다. 내 뜻대로 되는 일이 하나도 없었다. 몇 시간 뒤. 사건 현장에 있는 놈들은 대체 뭡니까? 대체 무슨 권한으로 남의 구역을 침범하고 다른 부서를 먼지 보듯 하는 겁니까? 도대체가. 그치?
브라운, 자네가 요즘 아버지 일 때문에 민감한 건 내 충분히 이해하네만 우리 부서가 언제부터 막 들어와서 반장한테 다져도 되는 앞뒤 없는 부서였지.
아, 죄송합니다.
브라운, 우리 부서가 어떤 부서냐?
강력 1팀입니다.
강력 1팀은 어떤 사건을 맡는 곳이지?
살인사건 같은 흉악범죄를 막는 곳입니다.
아니, 정정해야지. 우리는 인간이 해결할 수 있는 범죄를 맡는 곳이다.
에?
결국에 우리가 해결해야 하는 사건은 인간의 영역이라는 거지.
그게 무슨 말입니까?
알려고 하지 않는 게 좋을 걸세. 자네는 자네 일을 하면 될 뿐이야.
대체...
이제 그만 나가보게. 할 말은 다 끝났으니.
아니, 반장님, 저는 아직 들을 말이 남았습니다.
그렇게 들을 말이 많으면 청장님께 직접 물어보지 그래?
예?
지금 내 눈앞에서 사라지지 않으면 청장님께도 못 가고 험한 꼴 보게 될 걸세. 좋은 말로 할 때 가봐.
아,
청장실로 이동하세요. 야, 청장 나와!
야, 청장 어딨어?
야, 이 귀신.
여기냐?
어머.
어, 여긴가 보다.
실례합니다. <laughs>
아, 어서 오십시오. 무슨 일입니까?
뭐야, 이 새끼 걔 아니야? 신참? 물어볼 일이 있어서 말입니다.
어?
시간 되십니까?
아, 그럼요. 우리 강력반 최고 유망주에게 들을 시간은 얼마든지 있죠.
뭔가 비꼬는 거 아니야?
물어볼 일이라는 게 뭐죠?
그니까.
인간의 영역으로 해결할 수 없는 사건은 어떻게 처리됩니까?
브라운. 저는 누설을 별로 좋아하지 않습니다.
예?
군대가 국가의 무기라면 경찰은 무엇일까요? 경찰은 국가의 혈관입니다.
혈관?
타격을 받아 혈관에서 뿜어져 나온 피도 문제지만 혈관이 터져 흐른 피가 몸 전체를 돌아다닌다고 생각해 보십시오. 그건 그거대로 문제이지 않겠습니까?
그렇습니다.
난 당신을 꽤 높게 보았습니다. 능력이던 실적이던. 그런데 이토록 감정에 휩쓸려 행동하는 꼴이라.
니도 아버지가 죽어봐, 임마!
반장이 나한테 오라고 했나요? 브라운, 나는 이 경찰청의 수뇌부입니다. 여기서 가장 터져서는 안 되는 혈관이죠.
니 한번 터져볼래?
반장이나 되는 사람이 왜 나한테 가보라고 했을까요?
터뜨려줘?
저 터져볼래? 들어서는 안 되는 대답이라서입니까? 왜 이렇게 꼬아 말해? 그냥 솔직하게 해도 되잖아.
잘 아시네요. 그럼 어떻게 행동해야 할까요? 지금의 당신은?
어떻게 해야 합니까?
네?
뭐? 저는 아버지의 복수도 못하고 그냥 바라보고만 있어라 이겁니까? 이 씨발놈아?
어차피 정상적인 방법으로 수사해도 바라만 봐야 할 겁니다.
그건 또 무슨...
알고 싶어요? 알려줄 수는 있습니다. 다만 꽤 많은 걸 포기해야 할 겁니다. 글쎄요, 전 길잡이일 뿐이라서요.
아니,
뭘 포기해야 하는지도 모르는 상황에서 포기할 수 있습니까?
저는 포기할 수 없습니다.
에휴, 내가 앞에 말이 많았죠?
어.
압박당하느라 무슨 말도 못하는 사람도 많은데. 수고했습니다.
예?
역시는 역시네요. 유망주는 눈빛부터가 달라요. 무엇이 공포인지도 모르는 호랑이들을 우리는 머저리라고 부릅니다.
머저리!
그리고 머저리들은 하나같이 속칭 귀신 들린 놈들이 잡아가요.
머저리! 기진, 머저리, 무슨 말인지 모르겠습니다.
잘 모르겠어서 두렵습니까?
아니요.
그래요. 그 머저리 같은 마인드 잘 이어가세요.
저 씨놈이, 예? 그게 무슨...
이건 당신을 새로운 세계로 이끌 약도입니다. 이 회색 종이와 함께 가져가면 그들이 반겨줄 거예요. 굶주려 있거든요, 그들은.
굶주려요? 내 영혼을 먹나봐!
네, 신입이 안 들어온 지 한참 된 부서라서 말입니다. 나가보세요. 빨리 가는 게 나을 겁니다. 벌써 시간이 늦었으니까요.
테스트. 아, 귀담경찰.
음,
알려준 장소로 가세요. 그 걔넨가? 싸가지 없는 걔네?
그런 건가?
어머.
어머.
여긴가?
여긴 외부 출입 금지 구역입니다. 돌아가세요. 당신은?
나니? 당신은 아까 사건 현장에서 봤던?
아유, 맞습니다. 그나저나 우리 형사 나으리께서는 여긴 또 무슨 일로 오신 걸까요? 대충 보니까 윗선에서 알려준 것 같던데 어서 그 회색 종이 쪼가리나 보여주시오.
이걸 어찌...
맨날 새로운 사람 올 때마다 그거 보여주니까 내가 아는 거지. 그거 나한테 주고 빨리 들어가쇼. 어차피 윗선에는 다 연락되어 있을 테니 뭘 바라만 보고 있어. 빨리 들어가쇼.
아, 예, 알겠습니다.
성공한 사람이 많진 않으니까 말이야.
그게 대체 무슨...
아, 그거 빨리 가기나 하쇼.
개...
음,
아, 개 무섭네. 무슨 폐교회 같이 생겼냐?
별거 없을 것 같은데?
저기로 가보자. 어?
어메? 나 안 들어가지는데?
갑자기 머리가 안 들어가진다고?
어, 머리가 아프대.
안내. 본격적인 시작 전 잠시 선택의 시간을 드리려고 합니다. 무서운 것을 못하시는 분들을 위해 앞에 시스템을 만들어 놨습니다. 가장 왼쪽 공포 요소 skip X를 선택하시면 아무 스킵 없이 맵을 쭉 진행하실 수 있습니다. 선택은 여러분의 몫입니다. 아, 참고로 공포 요소를 끄더라도 필수적으로 봐야 하는 일부 요소들은 무조건 보셔야 합니다. 일부 요소만 스킵할까?
왜?
<laughs> 무섭달까?
어, 눌렀어.
너!